반갑습니다. 십일월 사실은 추운 날인데 오늘 비교적 좀 따뜻해서 다행입니다. 그 방송작가 포럼이라는 그 모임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모임에서 제가 만든 영화를 한번 보고 싶다 그래서 어 이게 주선이 됐는데, 그래서 이제 그러면 영화 하는 길에 두 시, 다섯 시 이 회에 걸쳐서 나누어서 하기로 했는데, 어, 두 시 타임 때 너무 많은 분들이 <laughs> 자꾸 와주셔가지고 <laughs> 자리가 예, 조금 비좁아서 예, 옆에 앉아 계신 분 죄송합니다. 어쨌든 오늘 어, 제가 만든 영화 중에 예, 수상작 위주로 국내외 예, 수상했던 작품들 위주로 상영을 했는데, 자세한 얘기는 우리 소희정 교수님하고 일단 풀어보기로 하고, 그 전에 우리 작가 포럼 신상현 회장님 말씀 잠깐 듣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작가 포럼은 방송 작가분들 중에서 연세 많으신 분들, 이분들만 이렇게 모임을 갖고 가끔 이제 친목도 다지고 우리끼리 얘기도 하고 이런 모임인데, 박 선생님께서도 같이 회원이시고 이 연세에 또 영화를 만드시고 상까지 받으셨다 그래서 제가 한번 말씀도 들어보고 영화도 보고 싶고 그랬습니다. 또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만 또 이렇게 너무 저 사람이 몇이 안 되고 이러면 뭐 좋지 않을 것 같아서 다른 분들 좀 모셨으면 하고 제가 청을 드렸습니다. 오늘 여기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영화에도 잠깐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소희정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작년에 오셨던 분들 계실까요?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아, 네, 네, 네. 반갑습니다. 건강하게 또 뵙게 됐네요. <laughs> 어, 시간이 많지 않아가지고 짧게 또 감독님한테 어, 마이크 드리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가져볼까 하고요. 위에 지금 현수막에 우리가 봤던 영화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영화는 지각 결혼식이었어요. 그래서 실제 두 분이 부부세요. 그렇죠?
예.
감독님. 네, 네, 실제 두 분이 부부신데 남자분들도 그러실 수 있지만 여자라면 한, 한 번이라도 면사포를 쓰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냥 그렇게 그냥 살아가다가 어찌 보면 감독님을 만나고 제가 저도 감독님을 만나고 나서는 어쩜 이렇게 다방면으로 많은 사람들을 알고 계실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지각 결혼식이라는 영화를 제가 보면서 다 아는 지인분들이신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이 두 분을 위해서 그 무더운 팔월이었죠.
예, 제일 더웠어요. <laughs>
여기서 보니까 막 부채질을 계속 해주고 계시던데 그렇게 무더운 날 이렇게 그 부부를 위해서 감독님께서 또 이, 이게 그냥 처음부터 계획된 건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그냥 뭐 어떤 시나리오를 써볼까 아니면 어떤 영화를 만들까 하다 나온 이야기인가요?
전혀 아닙니다. <laughs> 그 여기 지금 전명희 패션쇼 연출가 정말 나오셨죠?
아, 네, 오셨군요. 네, 네, 네.
환영합니다. 박수 한번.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이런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어떻게 보면 두 분이 그냥 평생을 살 수 있는데 그분들이 결혼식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다시 보면서는 와, 이 영화를 만든다라는 건 한 명의 손으로 만들어질 수도 없고 또 두 분의 결혼식을 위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버스 대절이며 패션쇼며 분장이며 이런 것들을 다 손에 손길이 모여서 이런 한 작품을 만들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 처음에 나왔던 장면 있잖아요. 그 지각 결혼식 하기 전에 화면에 나왔던 장면 기억나세요? 그 어린 친구들이 했던 청소년들을 했던 걸 제가 그때 했었거든요. 그 친구들하고 <laughs> 처음에 인연이 제가 서울에 있는 고등학교에 어, 어느 고등학교에 특수반 아이들 중에 한 친구가 꿈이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현모양처고 결혼을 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결혼식 장면을 거기서 찍었거든요. 그 처음에 나왔던 이미지에서도. 그런데 하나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을 드리면 신랑으로 나왔던 남학생이 있었어요. 그런데 결혼식 날 선글라스를 꼈었거든요. 혹시 그 장면 보셨나요? 그 화면 안에? 선글라스를 꼈는데, 어, 보셨네요. 촬영을 앞두고 쌍꺼풀 수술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저한테 선생님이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아, 큰일 났다고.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아니 어머니한테 분명히 이날 이날 우리가 영화를 찍는다고 했는데 명절 때 쌍꺼풀 수술을 시켰다고. 그래가지고 아 그걸 그냥 영화로 만들죠라고 이제 감독님하고 이제 상의를 했더니 그냥 그게 또 하나의 소스가 될 수 있으니 만들자라고 해가지고 나왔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예, 지각 결혼식으로 그렇게 됐고요. 어, 에이아이 꽃밭, 꽃보다 아, 할배 뭐 이런 부분들도 어찌 보면 여러분들 다 공감이 되는 이야기 아니겠어요? 삶에 의욕이 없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세상이 이렇게 바-, 달라졌어요. 예, 그냥 앉은 자리에서 그 가르쳤던 선생님이시거든요. 또 여기 <laughs> 계시는 곳곳에 나옵니다. 편집을 하거나 앞에서 에이아이 가수 <laughs> 하거나 예, 편집도 거의 대부분 많이 손으로 정말 매만져 주시고 못하는 게 없는 만능 재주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게 또 만들어졌고 세 번째 시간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금연맨, 제가 처음 시작하기 전에 금연맨의 주인공이 여기 있다고 했거든요. 어디 계실까요? 주인공.
여기요.
어, 여기요.
잠깐 일어나서
네, 네, 네. 잠깐 일어나 주세요.
서서 인사해.
지금. 예. 어쩌다가 그 금연맨을
네, 안녕하세요.
찍으실 때 어땠는지 또 오늘 보니까 어땠는지 한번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소감.
찍는 거는 좀 조금은 힘들었고요.
네.
나중에도 또 영화 찍고 싶으면은 또 찍으러 최선 다해서 영화 찍으려고 합니다.
또 찍으실 거예요?
예, 내년에, 예.
배우로 또 출연하고 싶으세요?
그, 그냥 모르죠. <laughs>
아, 그러면 이거는 궁금해요. 지금은 금연을 하셨나요?
아직이요.
아니, 감독님, 아직도 이게 지금.
자, 윤상원 씨, 그럴 때는 노 코멘트.
예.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저기요, 수 교수님, 여기 그 금연맨 같이 찍었던 햇빛촌 어, 고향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분들 많이 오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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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어나서 인사 좀 부탁드려요.
와, 어디 계세요?
여기
와, 예, 뒤에, 뒤에 보시고, 뒤에 보시고, 와. 그래서 오늘 배우들이 계시는 분이 역시 이렇게
아니, 오늘 동료 한 명 안 왔어요.
그냥 안 왔어요. 아, 어쩌면 좋아요.
오늘 연차라서 양희태가 안 왔어요.
안 왔어요. 예, 그분한테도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제가 심사받습니다.
네.
네.
<laughs>
감독님이 전해주세요. 그분 만나면 나중에.
알겠습니다.
먼 사람.
<laughs>
그럼 내년에도 또 찍으실 건가요?
네.
감독님 같이 일을 또 같이.
어, 기회가 된다면 좋죠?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laughs> 처음에 사실 윤상원 씨가 제가 찍기 전에 너무 고생해서 찍었다고 안 하겠다고, 왜 막 또 더운 거 싫다고 그래서 야, 그러면 유월 달에 찍을게, 괜찮아 이번엔.
네. 아, 진짜로.
그래도 안 믿더니 찍고 나서 갑자기 손을 들더니 감독님 저 내년에 또 할게요. <laughs>
그럼 내년에는 금연맨 투인가요?
모르겠어요.
금연을 할 수 없는 남자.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작년에도 제가 영화 찍은 걸 봤거든요. 카페에서 강아지랑 같이, 예, 이런 모습들.
네.
네. 이렇게 하나하나 차곡차곡 모이게 되면 그게 또 스토리가 되더라고요. 예. 또 영화 촬영까지 출연을 해주시고 또 이 자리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영화를 어떻게 보면 말을 안 할 수가 없는 영화고요. 저도 몇 번 보고 같이, 어, 찍었던 곳이 소이작도라는 배를 타고 가야 되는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새벽에 여섯 시 반인가 만났었죠. 일박 이일 동안 그 안에 들어가고 했는데 어떤 게 이 영화가 나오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감독님. 그리움이라는 작품이.
그 여기 그 오십 플러스 코리안 산악회 분들도 오셨는데 사실 그게 이천이십이 년도 어, 춘천에서 어, 뭐 워크샵? 말이 좋죠, 워크샵? 그냥 놀러 간 거예요. 그래서 일박 이일에서 그날 밤에 뉴스가 나오는데 어?
네.
뭐 이태원 어쩌고 뭐 해밀턴? 어 근데 처음에 저는 대수롭지 않게 봤는데 어, 점점 점점 심각해지더라고. 어, 그러더니 백, 그날은 백오십팔 명이 죽은 걸로 했는데 다음날 한 명이 더 추가돼서 사망자만 백오십구 명에 꽃 같은 젊은 아이들이 꽃잎처럼 쓰러졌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는 심적으로 어우, 사회인의 한 사람으로서 그냥 조금 미안하다, 그 정도 생각만 있었는데 어, 아무도 그냥 그거에 대해서 뭐 제대로 책임지거나 사과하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아, 그렇다고 내가 무슨 다큐멘터리 고발 작가도 아니고 어쨌든 방송 작가가 영화 감독을 하면서 우리 사회에 뭔가, 어, 그런 아픔을 예술적으로 승화하는 작품을 한번 해봤으면, 그래서 할아버지가 그리는 그리움의 정체인 손자를 가지고, 예, 그것도 섬에 사는 노인네가 어떨까 해서 설정을 그렇게 해서 탄생한 이야기입니다.
저도 오늘 다시 보니까 좀 더 또 묵직하더라고요. 예, 묵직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영화는 아직 국내에는 상영이 안 된 작품들이에요. 위에 세 작품, 지금 지각결혼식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지금 대한민국 패럴 스마트폰 영화제 상국에 계시는 분들 와 계시기도 하거든요.
아, 여기 세 분 일어나서 인사 좀, 예.
<laughs> 세 분 잠깐만. 네, 네, 네.
진짜 패럴 영화제 정말 숨은, 예, 예.
어, 저희가 이천십팔 년도부터 대한민국 패럴 스마트폰 영화제라고 해서 네, 올해 칠 회째를 맞이하고 있거든요. 거기 지금 박사가 계시는 분들.
이분들의 손길에 의해서 이 영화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어, 지각결혼식은 이번에 개막작, 아, 초청작으로 개막에 보여드렸던 영화고요. 그 다음에 이 AI 가수 꽃할배는 예천에서, 경북 예천에서 시니어상을 수상했던 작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세 번째 금연맨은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좀 전에, 어, 사곡곡 말씀드렸던 대한민국 패럴 스마트폰 영화제에서 상을 받았던 작품이고요. 마지막 이 그리움이라는 영화는 아직 우리 국내에는 개봉이 되지 않았고 내년 정도에나 저희가 출품을 할 예정이에요. 그런데 이 그리움이라는 작품은 어, 감독님께서 이제 저랑 제가 이제 프로듀서로 참여를 하면서 어떻게 이 영화를 저희가, 어, 세상에 좀 보-, 내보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다가 일단은 해외로 먼저 출품을 한번 해보자라고 해서, 어, 너무나 대단하게 네 곳에서 여러분들 지금 갖고 있는 이미지도 나와 있지만 파리, 로마, 튀르키예, 또 한 군데가 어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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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인 마드리드.
스페인. 네. 우리가 네 군데를 갈 뻔했습니다. <laughs> 비행기 타고. 어, 네 군데서 너무나 저희 작품을 좋다라고, 예, 평가를 해주셔서 상을 받은 작품이에요. 아, 오늘 그 트로피를 가져올 뻔했네요. 너무 멋진 작품인데, 음, 내년에는 아마 국내에서도 저희가 출품을 해서 좋은 소식이, 이게 좋은 소식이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갑자기 제가 좋은 소식이 날아왔으면 좋겠네요 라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어, 예, 좋다라고 할 수 없는. 그런데 출연진에 보면 저도 있고요. <laughs> 여기 안악내로 또 출연을 하셨고 저 뒤에 보면 이장님 한번 일어나 주세요. <laughs> 이장님.
마, 마지막 영정사진 할 때 나왔어요.
예, 일어나 주세요. 잠깐 이장님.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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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있었는데 다 잘렸습니다.
편집에서 다 잘라.
<laughs> 그래서, 어, 여기 그 손주와 노인과 포토그래퍼, 사진가, 직접 그 진짜로 역할에서도 사진작가로 나오지만 사진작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 손자와 어르신이 이렇게 끌고 가는 역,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나갔던 작년에 잠깐 이렇게 완성되지 않았을 때 보여드렸던 작품에서는 저희들이 전부 나오는데, 예, 작품에 출품을 했을 때는 다 사라졌고 핵심으로만 남아있던 영화였거든요. 잠깐이라도 혹시 궁금한 감독님한테 아니면 또 이렇게 네 편의 영화를 봤는데, 어, 이 영화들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으면 한번 관객석 한번 들어볼까요?
예. 그 저기 제 그 영화에 여러 영감을 줬던 스마트 작가 교육 그 현정주 이사님 비롯해 몇 번 오셨거든요.
아, 그, 네, 네.
일어나서 인사 좀 부탁.
네, 마이크 한 번만 좀.
예, 예.
저, 왜 뒤에 계신 것 같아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같은 팀 일어나시죠. 영상 작가 팀들.
아, 영상 작가 팀들.
아, 죄송합니다.
네.
에, 벌써 한 거의 십 년이 가까우네요. 저희가 이제 케이비에스 퇴직하고 우리 영상 하시는 분들 위주로 이제 아이티 교육을 해서 영상 제작을 했는데요. 박일 감독님이 그 스마트 영상 작가 일기십니다. 원래 이제 티비 문학관 작가로서 쭉 활동하시다가 영상에 이제 그때도 아마 영상 제작을 아마 하고 계신 걸로 알고 계신데 저희랑 합류해서 어, 뭐 즐겁게 잘 놀았습니다. 저 지금 노익장을 지금 과시하시면서 계속 승승장구하시는 모습 보니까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날카로운 비판 얘기를 다시 마이크 드리세요.
날카로운 비평을.
어, 박일 감독님 작품은 텔링 같아요. 제 생각에는 스토리텔링, 결국은 모든 영상이 그렇지만은 컨텐츠에는 스토리텔링이 중요한데 스토리텔링과 서사 부분에서 어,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시고 그 영상적으로는 지금 뭐 조금 아마추어 수준이라고 제가 보기는 그렇게 생각되지만은 스토리 자체는 아주 감동적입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지금 방송 작가도 나와 계시지만 그 제가 많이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방송 작가들이 갖고 있는 스토리텔링의 힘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어, 저희 친구들도 많이 오셔서 예, 자리를 빛내주셔서 마지막으로 고맙다는 인사 드리고, 예, 저는 얘기 끝내고, 예,
예.
끝이에요? 네.
마무리하시죠.
<laughs> 어, 지금 말씀을 해주셨지만 저도 처음에 이천십구 년도에 어, 처음 뵀거든요. 그때 뵀을 때 어떻게 처음에 인연이 되었냐면 영화를 이제 제가 심사를 하는데 자꾸 이 영화에서 박일이라는 이름이 눈에 띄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영화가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는 작품에 그래서 도대체 이분은 어떤 분이실까라고 했는데 이제 개막식 날 만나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다른 분들의 어떤 영상미나 이런 것들도 있었지만 돋보였던 부분들이 스토리텔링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이야기를 전달을 하느냐, 그 메시지가 정확하게 와 닿느냐라는 부분들에 있어서 그 누구보다도 그때 이렇게 돋보였던 분이어서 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제가 예, 쫄래쫄래 따라다니면서 <laughs> 같이 함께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도 너무 멋지고 아름다운 감독님이시지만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건강하시게 또 내년에도 이런 자리를, 이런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이렇게 빛날 수 있도록 또 여러분들이 이 한 자리 한 자리를 채워주셨기 때문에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어, 오신 분들도 내년에도 또 이런 자리를 마련할 수 있도록 이런 자리를 마련할 수 있다라는 건 감독님이 영화를 찍으셔야 되거든요. 찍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귀한 예, 박수와 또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면서 이 자리를 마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하고 싶은.